사순절 묵상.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떠나는 사십 일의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순절 제십칠 일 삶의 밑줄을 그으라. 예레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곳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기형도 시인이 쓴 우리 동네 목사님이란 시가 있습니다. 이 시에 나오는 목사님은 성경이 아니라 생활의 밑줄을 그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활의 밑줄을 그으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우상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종교 취향 문제가 아닙니다. 우상숭배는 내 삶의 주인은 나이고 삶의 우선순위는 내 욕망 충족이란 명제의 선언이고 실행입니다. 따라서 우상숭배는 정의로운 삶, 더불어 사는 삶을 파괴합니다. 우상숭배의 특징은 신앙과 삶의 분리입니다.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는 성전을 약탈자로 가득한 도둑의 소굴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선지자 예레미야를 써서 통렬하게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지적하십니다. 앞에 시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의 말은 집사들 사이에서 맹렬한 분노를 자아냈다. 다음 주에 그는 우리 마을을 떠나야 한다. 본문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는다. 가슴 아프지만 나는 너희를 심판할 수밖에 없구나. 삶의 밑줄을 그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들리지 않거나 내 안에서 맹렬한 분노를 자아낸다면 나는 지금 우상숭배 중입니다. 이 말씀이 들린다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여, 삶의 밑줄을 그어봅시다. 오늘의 기도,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아멘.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높은 길로 가길 원하네.